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백 쪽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큰 은혜 베푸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 나아가게 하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서를 읽었는데요. 예레미야서는 남유다 마지막 시기, 남유다가 멸망하는 시기에 활동했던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의 이 심판과 남유다에게 주어질 심판과 또 멸망에 대한 경고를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제 심판과 뭐 멸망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 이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 요 사이에 있는 부분은 소망적인, 소망적인 미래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일 장, 삼십일 장을 읽었는데 이 삼십일 장도 비교적 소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고요. 이 삼십일 장은 특별히 이 북이스라엘에 관한 그런 메시지입니다. 이 북이스라엘도 사실은 남유다 못지않게 죄악된 그런 나라였습니다. 뭐 흔히 말하는 여로보암의 길, 뭐 아합의 길, 이런 말처럼 북이스라엘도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들이 많이 타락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이방 민족을 통해 하나님이 심판하시게 되는 그런 지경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아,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죄악된 실상을 보고서도 하나님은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아, 이러한 정말 죄악된 아, 그런 아, 나라를 바라보시면서 네, 이러한 희망적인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민족이 다시금 영적으로 회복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이유는 무엇인지 이 절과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이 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절 말씀은 이스라엘이 출애굽의 은혜를 입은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노예 생활하다가 출애굽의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얼마 있으면 앗수르를 통해서 또 바벨론을 통해서 이제 사로잡혀서 포로로 잡혀갈 것이지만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호의와 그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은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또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 절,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예, 약간 조금 혼동되는 부분이 있어서 새 번역으로 예, 삼 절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 주가 먼 곳으로부터, 먼 곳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주었다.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이 지금은 너무나 죄악되고 문란한 그런 민족이지만 다시금 영적인 회복을 꿈꿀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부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무리 하나님을 거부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지치거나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백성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호세아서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십니다. 음란한 여자 고멜을 아내로 맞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순종했더니 얼마 있다가 쉽게, 쉽게 말하면 바람이 난 거죠. 다른 남자 좋다고 집을 나가버린 겁니다. 그 남자를 찾아 나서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음란한 여인 고멜을 다시금 받아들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시금 가서 받아들이고 다시 아내로 삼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어려운 것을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비상식적인 그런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너희 이스라엘도 이 고멜처럼 그동안 너희를 사랑해주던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며 영적으로 음란하게 행하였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나는 너희를 계속해서 신실하게 사랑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호세아서 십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새 번역으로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에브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원수의 손에 넘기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처럼 버리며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처럼 만들겠느냐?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사실은 멸망당하고 뿌리 뽑혀야 할 민족인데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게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강하게 솟아나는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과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그들을 계속해서 끌어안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오 장 팔 절 보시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한, 하나님을 배반한 죄인들이었으나 예, 그때에도, 예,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결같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려놓았던 것입니다. 예, 바라기는 지금 이 시간에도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우리에게 임합니까? 제가 아무리 기가 막히게 설명해봐야 그것을 깨달을 수 없어요. 그것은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성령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 알고 또한 경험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이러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통해서 네, 우리는 변화되고 또한 오늘 말씀처럼 점차 회복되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후반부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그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 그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 누리게 될 그 변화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요약하면 하나님에 의해서 일으켜지게 될 것이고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또 오 절 말씀 보면 그들의 일상이 풍요로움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축복이고 놀라운 변화이지만 가장 중요하고 복된 변화는 육 절에서 나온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변화입니다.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네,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네, 북이스라엘은 사실은 한동안, 네, 오랫동안 이 예루살렘, 이 시온에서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네, 베델에서 또 단에서 그것마저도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예배했던 것이 예, 이 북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예, 그러나 이 포로 귀환 이후에는 시온으로 올라가서 진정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육 절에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육 절은 아, 이 시온은, 예, 시온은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예, 성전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말합니다. 네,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곳, 예, 성전, 예, 그곳은 바로 예수님 품 안인 줄 믿습니다. 네, 우리도 결국에는 이 영적인 회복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명 대신, 우리의 성전 대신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을 경험할 때 진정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네, 사랑하는 여러분, 네, 우리도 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 길을 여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의 마음에 뿌려졌고 네, 우리의 모든 영혼은 정결하게 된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마지막 이십일 절 읽은 것처럼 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즉 진실되게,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혹독하게 더운 여름이지만 이제는 조금씩 그 무더위가 꺾여 갈 것입니다. 예, 또 이제 다음 주, 이번 주일부터는 예, 장년 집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에 집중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도 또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나아가시는, 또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부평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으로 여신 그 길, 예수님이 여신 그 길로 나아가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광고 말씀드리면 청년부 수련회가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 많은 기도를 통해서 또한 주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예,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미경 권사님 감사헌금 마치셨습니다. 예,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를 기뻐 맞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바쁜 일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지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히 부어주시어서 그 사랑을 힘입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시작이 됩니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 위로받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일 저녁부터는 장년 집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잘 준비되게 하시고 온전히 헌신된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폭염으로 많은 이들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고통과 환난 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포기하지 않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